이런 식으로 정해진 시간이 되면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코로나로 학년별로 쉬는 시간도 다르고 점심시간도 달라서 타종이 꺼져 있는 학교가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개학 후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타종 시간을 놓치지 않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서 free alarm clock을 검색해 줍니다. 내려가서 소프트웨어 정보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줍니다. 다운이 완료되면 프로그램을 실행해 줍니다. 다음, 생성, 다음, 설치. 웹상의 Hot Alarm Clock은 체크 해제해 줍니다. 완료를 누르면 프로그램이 다음과 같이 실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추가 버튼을 누르면 내가 원하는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오전, 오후는 화살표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홉 시가 수업의 시작이라는 가정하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부터 금까지 체크한 후에 벨소리를 선택해 줍니다. 다양한 벨소리 중에 본인이 원하는 벨소리를 선택하고 볼륨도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복은 가능하면 체크를 해제해 주는 게 좋습니다. 반복이 체크되어 있으면 선생님이 알람이 울렸을 때 번거롭게 계속 꺼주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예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추가 버튼을 이용해서 수업이 끝나는 아홉 시 사십 분 시간도 설정해 줍니다. 반복 해제하고 예. 반복 작업으로 수업 종료 타종과 쉬는 시간 종료 타종을 계속해서 생성해 줍니다. 모든 수업과 쉬는 시간의 타종을 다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 시간표에 따라서 타종을 만들었으니 혹시 동일한 시간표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게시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를 받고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은 파일, 불러오기, 시간표 이걸 클릭해 주시면 다운로드 받은 시간을 모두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저는 쉬는 시간 종료 타종과 수업 시간 종료 타종을 다르게 설정해 두었습니다. 해당 시간이 되면 알람이 어떻게 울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해진 시간이 되면 알람이 울리게 됩니다. 얘를 눌러서 꺼주면 됩니다. 다음은 알람을 끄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창을 닫아도 알람은 계속 실행이 되어 있으므로 쉬는 시간마다 종이 울려서 알려줍니다. 프로그램을 끄기 위해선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서 나가기를 눌러야 해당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학생들이 등교하지 않는 날에는 원한다면 꺼두실 수 있습니다.